여러분, 지금은 고인이 된 신영복 성공회대학교 교수가 쓴 나무야 나무야라는 책이 있습니다. 전국의 명산과 유적지를 돌면서 거기서 떠오른 지혜를 묶어서 책으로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저자가 중국 한나라의 시인 장건이 황하를 보면서 가졌던 그런 묵상을 책에서 그려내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곤륜산을 타고 내린 차가운 물줄기가 사막 한가운데인 염택에서 지하로 자취를 감추고 잡류하기 또 몇 천리 갑자기 자기 모습을 드러내어 청하에 이르러 장장 8800리 황하를 이룬다. 황하의 물줄기가 시작되는 곳이 곤륜산이라는 곳인데 그곳에서 흘러내린 물이 염택이라는 광야에서 갑자기 땅 밑으로 자취를 감추었다가 그 땅 속에서 또 잡류로 몇 천리를 흘러간 이후에 갑자기 솟구쳐 올라서 자기 모습을 드러내어 그 잡류의 세월을 이긴 도도한 강물이 8800리의 대하를 이루어 바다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황하가 만들어지고 흘러가는 이 대목을 곰곰이 곱씹어 보면서 황하가 마치 우리 인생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황하처럼 언젠가 솟구쳐 넉넉히 대지를 적실 그날을 꿈꾸면서 지하에서 잡류의 세월을 넉넉히 인내하고 감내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그 잡류의 세월 속에서 침묵하시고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 같지만 인고의 세월을 이기며 바른 길을 간 사람에게 때가 되었을 때 어김없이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